배우 이광기 씨도 아주 특별한 전시회를 기획해 화제가 됐죠. 바로 IT 어린이들을 위한 자선 전시회였습니다.
작가분들과 연예인 작가분들과 그리고 많은 이 준비를 하신 분들이 여기 오셔서 그 열기를 한번 느껴주시고 그리고 또 아이디에 대한 관심과 그리고 소외되어 있는 많은 우리 어린이들한테 이곳에서 내가 좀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좀 기운을 받고 좀 나눔에 대한 어떤 그 실천을 여기서 조금만 가져가신다면은 저는 그걸로 만족하고요. 아무튼 감사합니다.
사진, 그림 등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연예인들의 작품도 함께 전시됐는데요. 구혜선 씨 역시 그림을 기증했죠.
이번에 이렇게 좋은 일 하신다고 네, 연락이 와서요. 네, 이렇게 저도 이렇게 동참을 하게 되었어요.
셀러브리티들의 이유 있는 이 취미, 와이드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